별의 진화, 별의 탄생. 별은 핵융합 반응으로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입니다. 별이 탄생하는 곳은 암흑성운 내부의 밀도가 크고 온도가 낮은 영역. 성간기체의 밀도가 크면 중력이 크게 작용해서 뭉쳐지고 온도가 낮으면 기체가 서로 밀어내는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밀도는 크고 온도는 낮은 영역에서 별이 탄생한다. 별이 되기 위한 최소 질량, 태양 질량의 약 0.08배는 돼야 별이 탄생할 수 있다. 왜 암흑성운에서 별이 탄생할까? 암흑성운에서는 팽창하려는 내부 압력보다 중력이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성운의 수축이 일어나 물질이 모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성운의 중력이 커져 더 많은 물질이 끌어당기고 밀도가 커서 원시별이 탄생할 수 있다. 별의 탄생 과정, 성운의 중력 수축. 성운에서 밀도가 큰 영역의 중력이 강해지면 성간 물질들이 중심부를 향해 중력 수축하게 됩니다. 성운의 크기가 감소하고 밀도가 증가하고 온도가 상승해요. 중력 수축 에너지, 성간 물질이 중력의 영향으로 성운이나 별의 중심으로 수축될 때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면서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원시별 형성, 성운이 중력 수축해서 온도와 밀도가 점차 증가하고 원시별이 형성돼. 빛을 내는 에너지원이 중력 수축 에너지이기 때문에 별이라고 하지 않고 원시별이라고 따로 부릅니다. 전 주계열 단계의 별, 원시별은 주위 물질을 끌어당겨 밀도가 점점 커지고 내부 온도가 높아져 열이 바깥쪽으로 전달되면서 표면 온도가 1000켈빈 정도 이르면 가시광선 복사 에너지가 방출되는데 이를 전주계열 단계의 별이라고 한다. 별 탄생, 주계열성 단계입니다. 전 주계열 단계에서 중력 수축이 일어나 중심부의 온도가 1000만 켈빈에 이르면, 아까는 몇 켈빈이었어? 1000켈빈이었는데 1000만 켈빈까지 온도가 올라가면 중심핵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별 주계열성이 탄생한다. 태양 질량의 0.08배 이하인 원시별은 중심 온도가 1000만 켈빈에 이르지 못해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므로 행성과 비슷한 갈색 왜성이 된다. 그래서 성운이 모여서 원시별 형성하고 주계열성이 된다. 그 중에 0.08배 이하, 태양 질량의 0.08배 이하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 갈색 왜성이 된다. 원시별에서의 주계열성으로의 진화, 원시별의 질량이 클수록 주계열 단계에 빨리 도달한다.
태양보다 질량이 큰 원시별 대략 100배 정도 됩니다. HR2에서 수평으로 진화하고 주계열 단계에 상대적으로 빨리 도달합니다. 수평으로 쭉 가서 주계열 단계에 빨리 도달하고요. 태양과 질량이 비슷하거나 태양보다 질량이 작은 원시별은 HR2에서 수직 방향으로 진화하고 이렇게 진화합니다. 주계열 단계에 느리게 도달한다. 중력 수축하면서 반지름이 감소하지만 표면 온도는 많이 높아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표면 온도는 비슷하고요. 자, 광도가 작아진다는 뜻은 수축한다는 뜻입니다. 원시별의 질량이 클수록 중력 수축이 빠르게 일어나 주계열 단계에 빨리 도달하고 별의 광도가 크고 표면 온도가 높은 주계열성이 된다. 광도가 크고 표면 온도가 높은 주계열성이 된다. HR2에서 주계열의 왼쪽 위에 분포한다. 다음 갈색왜성은 중력 수축에 의하여 증가하는 내부의 열에너지를 적외선으로 방출하는 붉은색을 띠는 천체다. 주계열성 중심핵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에너지를 방출하고 크기가 일정한 별로 별의 일생 대부분을 주계열 단계로 보냅니다. 별의 에너지원 수소가 반응해서 헬륨을 생성하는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빛을 냅니다. 수소 핵융합 반응. 별의 크기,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 내부 온도가 상승해서 압력이 커지고 내부 기체의 압력차로 발생한 힘과 중력이 평형을 이루어 별의 크기가 변하지 않고 일정하다. 그러니까 안에서 밀어낸 힘과 중력에 수축하는 힘이 똑같아서 일정한 크기를 유지하는 겁니다. 별의 질량과 수명, 주계열성은 질량이 클수록 주계열에 머무는 기간이 짧아요. 질량이 클수록 방출하는 에너지양이 많아서 연료를 빨리 소모해서 그래. 주계열성의 질량과 수명, 주계열성 질량이 클수록 수소 핵융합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서 광도는 크지만 수소를 급격히 소모해 수명이 짧아. 그래서 자, 시간은 광도에 반비례하고 질량에 비례한다. 그래서 광도가 크면 수명이 짧아져요. 상대적으로 똑같은 광도일 때 질량이 클수록 수명은 길어집니다. 봅시다. 광도 1 기준 잡고요. 태양 기준으로 질량 1. 그러면 자, 질량이 크면 주계열성 수명이 100만 년, 질량이 작을수록 커지죠. 수명이. 질량이 작을수록 수명이 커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질량이 작을수록 광도는 작아지네요. 그죠? 주계열 이후의 별의 진화, 별의 질량에 따라 진화 과정이 달라진다. 자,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은요, 주계열성, 적색거성, 행성산성은 백색거성이 됩니다. 주계열성에서 적색거성 단계, 주계열성 중심부의 수소가 모두 소모되어 헬륨만으로 이루어진 중심이 핵이 되고요. 더 이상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므로 내부 기체의 압력보다 중력이 커져서 중심핵에서 중력 수축이 일어납니다. 이때 발생한 중력 수축 에너지에 의해 헬륨 핵을 둘러싼 바깥쪽 수소층이 가열돼요. 헬륨이 수축하면서 바깥쪽이 가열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바깥쪽에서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바깥쪽에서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요. 자, 별이 팽창합니다. 광도가 커지고 표면도 낮아서 붉게 보이는 적색 거성이 돼요. 중심핵에서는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서 탄소가 만들어집니다. 탄소가 계속 축적이 돼요. 적색거성, 행성성은 백색왜성 단계, 적색거성 중심부 헬륨이 모두 소모되어 탄소핵이 되면 중심핵에서 중력수축이 일어납니다. 중력수축 에너지에 의해 탄소핵 바깥쪽 헬륨층과 수소층이 가열돼요. 별은 주기적으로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는 불안정한 상태가 되다가 별핵 바깥층이 우주로 공간으로 방출되어 행성상 성운이 만들어지고요. 중심핵은 더 수축되어 밀도가 매우 큰 백색왜성이 됩니다. 백색왜성의 중심부는 주로 탄소와 산소로 이루어진 핵이 있어요. 백색왜성은 이후 식어가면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흑색왜성이 된다. 태양의 진화과정, 현재 주계열성인 태양은 약 50억 년 후에 적색 거성으로 진화했다가 행성상 성운이 만들어지고 백색 왜성으로 남은 후 서서히 어두워진다. 자, 원시별이 수축해서 주계열성 현재까지 온 겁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그 다음에 50억 년 뒤는 적색 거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쭉 가서 행성성으로 바뀐 다음에 백색 왜성이 됐다가 흑색 왜성으로 사라질 거예요. 자, 각 과정의 물리량 주계열성에서 적색 거성 이렇게 가는 거죠. 크기와 강도가 증가합니다. 절대등급이 낮아지니까 광도 증가, 크기도 증가하고요. 표면온도와 밀도가 감소한다. 표면온도가 낮아지네요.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다음 적색거성, 백색왜성, 적색거성에서 백색왜성 이렇게 가는 거죠. 표면온도와 밀도가 증가한다. 수축하니까 크기와 강도가 감소한다. 광도 감소하고 있어요. 절대등급이 커지니까. 태양이 적색거성으로 진화할 때 태양이 주계열 단계에서 벗어나 적색거성이 되면 태양의 반지름이 지구 공전궤도보다 더 커지고 광도가 증가할 것이다. 태양보다 질량이 매우 큰 별의 진화. 주계열성, 초거성, 초신성, 폭발해서 중성자별 블랙홀이 된다. 주계열성에서 초거성 단계, 태양보다 질량이 매우 큰 별은 적색 거성보다 훨씬 크고 광도가 큰 초거성이 됩니다. 별의 중심부에는 온도가 충분히 높기 때문에 계속적인 핵융합 반응으로 헬륨, 탄소, 산소, 네온, 마그네슘, 규소 등 원소가 차례로 생성되고 최종적으로 철까지 만들어지면 핵융합 반응이 멈춥니다. 별의 질량에 따른 핵융합 반응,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은 헬륨 핵융합 반응까지만 일어나고요. 태양보다 질량이 매우 큰 별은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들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철까지 생성된다.
초거성에서 초신성, 별의 중심부에 철로 구성된 핵이 만들어지면 급격한 중력 수축이 일어나요. 별의 바깥층이 중심핵에 부딪히면서 거대한 폭발을 일으켜서 초신성이 됩니다. 은하 전체의 밝기와 비슷한 밝기로 관측되고요. 초신성 폭발 과정에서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한꺼번에 발생하므로 양성자와 중성자들이 원자핵과 융합해서 금, 납, 우라늄 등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생성돼요. 초신성 폭발 결과 주변으로 잔해가 퍼져나가고 중심핵은 중성자별이나 블랙홀이 만들어집니다. 초신성에서 중성자별 또는 블랙홀 만들어진 과정. 초신성 폭발 후 중심핵은 더욱 수축해서 중성자로 이루어진 밀도가 매우 큰 중성자별이 되거나 초신성 폭발 후 중심핵 질량이 매우 큰 경우는 별의 중심핵이 계속 수축해서 중력이 매우 큰 블랙홀이 됩니다. 중심의 질량에 따른 별의 최후, 중심핵의 질량이 태양 질량의 1.4배보다 크고 약 3배보다 작은 별은 중성자별이 되고 태양 질량의 3배 이상의 별은 블랙홀이 됩니다. 태양 질량이 1.4배 이하는 백색왜성. 자, 3배, 1.4배에서 3배 사이는 중성자별, 3배보다 크면 블랙홀. 블랙홀은 밀도와 중력이 매우 커서 빛조차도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블랙홀 주변의 기체가 블랙홀로 빨려들 때 높은 온도로 가열돼서 X선을 방출하는데 이 X선을 관측해서 블랙홀의 존재를 알 수가 있어요. 별의 순환, 성운에서 태어난 별이 진화하면서 핵융합 반응으로 다양한 원소가 만들어지고 행성산성운, 초신성 폭발 등을 통해 물질 대부분이 우주 공간으로 방출됩니다. 이 물질은 다시 성운을 이루고 새로운 별이나 행성, 생명체를 만드는 재료가 된다. 생명체 형성의 필수적인 원소는 산소, 탄소, 질소예요. 자, 별은 성운에서 만들어져 질량이 다른 진화 과정을 거쳐 소멸하여 성운 단계로 되돌아간다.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은 적색거성 거쳐서 행성산성을 만들고 백색 왜성이 된다. 성운에서 원시별이 되고 주계열성, 적색거성, 행성산성운, 그 다음 백색왜성이 된다. 다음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은 자, 원시별, 주계열성, 초거성이 됐다가 초신성 폭발한 다음에 블랙홀, 중성자별이 된다. 별의 에너지원과 내부 구조 보자. 별의 에너지원, 중력 수축 에너지. 중력 수축 에너지는 중력에 수축하면서 위치 에너지의 감소로 생기는 에너지다. 원시별의 에너지원, 원시별이 중력에 수축될 때 위치 에너지가 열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 일부는 내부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일부는 방출되어 빛을 냅니다. 별의 탄생이나 진화 과정 중에서 중심부의 온도를 높이고요.
별의 반지름 R0인 원시 성운이 중력 수축하여 반지름이 R인 원시별이 될 때 이만큼 줄어들었죠? 중력 수축에 의해 감소된 위치 에너지 중 복사 에너지로 전환되는 에너지 양은 R0가 R보다 큰 경우, 자, 에너지 차이는 2분의 1 R분의 GM 제곱이다. 이런 식이 있고요. 수소 핵융합 반응에 의한 에너지, 수소 핵융합 반응은 4개의 수소 원자핵이 융합해서 1개의 헬륨 원자핵을 만드는 반응으로 핵융합 과정에서 줄어든 질량 0.7%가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에 의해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양전하를 띠는 수소 원자핵 사이에 강한 전기적 반발력을 이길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운동에너지가 필요하므로 별의 내부 온도가 1000만 켈빈 이상 되어야 된다. 자, 수소 원자핵 4개가 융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될 때 원래 질량이 이만큼인데 이렇게 줄어요. 이만큼 질량 차이가 생깁니다. 이게 E는 mc square에 대입하면 이 정도의 에너지를 낸다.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 물질은 질량 크기에 해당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줄어든 질량은 에너지로 변환된다. E는 mc제곱 많이 들었죠? 주결성 에너지원, 원시별의 중력 수축으로 중심부 온도가 1000만 켈빈 이상이 되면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하고요. 주결성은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에너지를 생성하여 빛을 냅니다. 수소 핵융합 반응의 종류 굉장히 잘 나와요. 주결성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에는 양성자, 양성자 반응, PP 반응이라고 하고요. 탄소, 질소, 산소 순환 반응, CNO 반응이 있습니다. 자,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PP 반응, 양성자, 양성자 반응, 질량이 태양과 비슷해서 중심부 온도가 1800만 켈빈 이하인 별에서 우세하게 일어납니다. 수소 원자핵 6개가 융합해서 1개의 헬륨 원자핵이 되고 2개의 수소 원자핵이 방출돼요. 자, 2개가 뭉쳐서 중수소가 되고요. 자, 다시 수소와 만나서 헬륨3가 되고요. 다음 여기서도 똑같이 일어나서 헬륨3가 되고 헬륨3 2개가 부딪혀서 수소 원자핵 2개 날려버리고 헬륨 원자핵이 되는 거죠. PP 과정. 다음 탄소, 질소, 산소 순환 반응입니다. CNO 순환 반응. 질량이 태양의 2배 이상이고 중심부 온도가 1800만 켈빈 이상인 별에서 우세하게 일어난다. 수소 원자핵 4개가 반응에 참여해서 헬륨 원자핵이 생성되고요. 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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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소 4개 반응하죠. 탄소, 질소, 산소는 촉매 역할을 합니다. 계속 이용될 수 있어요. 그래서 탄소에 수소가 핵융합돼서 질소가 만들어지고 질소가 붕괴해서 탄소가 되고 탄소의 수소가 다시 핵융합 반응해서 질소가 되고 수소와 또 반응해서 산소가 되고 산소가 붕괴해서 질소가 되고 다시 수소 하나하고 만나서 헬륨이 만들어집니다. 최종 결과는 양성자, 양성자 반응과 같다. PP 반응과 같다.
태양의 에너지원, 태양도 주계열성이므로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자, 핵융합 반응에 참여한 수소 질량이 이렇게 돼요. 자, 요거에 대한 질량 결손 비율을 구합니다. 4 곱하기 1.6864 곱하기 10의 27승 kg. 그 다음에 분모가 요거죠. 생성된 헬륨의 질량이에요. 자, 이렇게 해주면 0.7% 정도 질량 결손이 일어난다 계산할 수 있습니다. 태양 질량 중 수소 핵융합 반응에 참여하는 중심핵의 질량을 전체의 10%라고 가정을 하고 광속 3 곱하기 10의 8승 m/s로 할 때 태양의 수소 핵융합 반응을 방출할 수 있는 총 에너지양은 E는 mc제곱 해주면 되죠. 자, 질량이 2의 30승, 질량이 2 곱하기 30승 kg, 10%니까 0.1, 그 중에 0.7% 질량 결손이 일어나죠. 0.007 되죠. 그 다음에 C제곱, C제곱이죠. 그러면 요 정도 에너지가 나온다. 태양의 수명을 구한다. 자, 2단계 수구한 에너지 양을 현재 태양 광도인 4 곱하기 10의 26승 줄 per 초로 나누면 3 곱하기 10의 17승 초가 되는데 1년이 이렇게 되니까 약 100억 년의 나이를 가지게 된다. 현재 태양 나이가 50억 년이니까 앞으로 50억 년 남았다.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순서, 수소, 그 다음에 헬륨, 헬륨 핵융합 반응하면 탄소, 산소가 만들어지고요. 탄소는 산소, 네온, 마그네슘, 네온은 마그네슘, 산소는 규소, 황, 규소는 철로 만들어진다. 무거운 원소의 핵융합 반응에 의한 에너지, 수소 핵융합 반응이 끝난 주계열성은 적색거성이나 초거성으로 진화하고 수소보다 무거운 원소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에너지를 생성한다. 헬륨 핵융합 반응, 헬륨만 남은 중심핵이 중력 수축하고 중력 수축에 의해 중심부 온도가 약 1억 켈빈에 도달하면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3개의 헬륨 원자핵이 융합해서 1개의 탄소 원자핵을 만듭니다. 더 무거운 원소의 핵융합 반응, 헬륨 핵융합 반응 이후 더 무거운 원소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데 원자핵이 무거울수록 핵융합 반응에 필요한 온도가 증가합니다. 원자핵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적 반발력이 크기 때문에 그렇고요. 별의 내부 구조, 정역학 평형, 별의 내부 온도가 상승하면 별 내부의 기체 압력차로 인해 바깥쪽으로 팽창하는 힘이 작용하는데 이 힘이 중심 쪽으로 수축하는 중력과 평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를 정역학 평형이라고 한다. 원시별에서는 기체 압력 차이로 발생하는 힘보다 중력이 더 크게 작용해서 중력 수축이 일어나고요. 주계열성 단계에서는 자, 기체 압력 차이로 발생하는 미는 힘과 수축하는 힘이 평형을 이뤄서 모양을 유지합니다. 별은 주계열 단계에 머무는 동안 일정한 모양과 크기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요. 정역학 평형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이다.
별의 에너지원과 내부 구조. 별의 내부 구조. 주계열성의 내부 구조를 보면요. 별의 내부 에너지를 생성하는 중심부 영역과 중심에 생성된 에너지를 표면으로 전달하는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에너지가 전달되는 방식은 별은 주로 복사와 대류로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복사, 물질의 이동 없이 에너지가 빛과 같은 전자기파 형태로 전달된다. 대류, 물질이 직접 이동하거나 순환에 의해 에너지가 전달되고요. 대류는 별 내부의 온도 차이가 클 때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한다. 별의 질량에 따른 에너지 전달 방식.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은요, 중심부에 생성된 에너지가 반지름의 약 70%에 이르는 거리까지 복사로 전달되고 바깥층에서는 대류로 표면까지 전달돼요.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 별은요, 복사층이 크고요, 밖에 대류층이 있습니다. 질량이 태양의 2배 이상인 별은요, 별의 중심부와 표면의 온도 차이가 매우 크기 때문에 중심부에서 대류로 에너지가 전달되고 바깥층은 복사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안쪽의 대류, 바깥쪽 복사가 돼요. 질량이 태양의 2배 이상 별입니다. 질량이 태양의 2배 이상 별의 내부 구조. 별의 중심부에는 핵융합 반응과 대류가 함께 일어나는 대류핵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주위로 복사층이 있습니다. 대류핵, 복사층. 주계열성, 거성, 초거성으로 진화할 때 별의 내부 구조. 수소를 모두 소모하고 헬륨으로 이루어진 별의 중심핵에서는 중력 수축이 일어나고 중심핵 바로 바깥쪽에 있는 수소각에서는, 여기서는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내부 온도가 높아져 압력이 증가합니다. 별의 내부 압력이 증가하면 바깥쪽이 팽창하고 반지름이 커지고 표면온도는 낮아서 주계열성은 거성 또는 초거성으로 진화한다. 수소각, 헬륨으로만 이루어진 중심핵을 둘러싼 수소층을 껍질에 비유한 말이고요. 수소각에서 일어나는 수소 원자핵 융합 반응을 수소각 연소 반응이라고 한다. 별의 마지막 단계의 내부 구조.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 별은 별의 중심부에서 헬륨 핵융합 반응까지 일어나서 탄소와 산소로 구성된 중심을 만들고요. 질량이 태양보다 매우 큰 별은 별의 중심부 온도가 높으므로 더 많은 핵융합 반응을 거치며 최종적으로 철로 구성된 중심핵이 만들어진다. 중심으로 갈수록 더 무거운 원소로 이루어진 양파 껍질 같은 구조를 이룬다. 자, 다시 정리하면요. 별의 진화, 성운에서 원시별이 되고 주계열성, 자, 태양의 질량의 0.08배 이하 별은 갈색왜성, 태양 정도의 별은 주계열성, 거성 또는 초거성이 됐다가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은 적색거성, 행성산성은 백색왜성이 됩니다. 별의 바깥층은 팽창해서 행성산성이 되고 중심핵은 수축해서 백색왜성이 된다. 질량이 태양보다 매우 큰 별은 초거성, 초신성, 블랙홀이 된다.
자, 별의 내부에서 원시별은 수소로 이루어진 성운에서 탄생하므로 내부는 주로 수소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계열성 단계에서 중심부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서 헬륨이 만들어지기 시작하고요. 주계열성에서 거성 또는 초거성으로 진화하는 단계의 내부는요, 헬륨이 수축하고요. 주변이 가열되면서 주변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팽창하게 됩니다. 그래서 붉은색이 되고요. 이때 주계열성의 특징, 에너지원은 수소 핵융합 반응이고 중심부 온도가 1800만 켈빈 이하인 별에서는 PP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고 1800만 켈빈 이상인 별에서는 CNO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난다. 다음 주계열성 내부 구조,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 놈은요, 핵, 복사층, 대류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태양보다 큰 놈은 대류층과 복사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계열성 정역학 평형, 자, 중력과 기체 압력차로 발생한 힘이 평형을 이루고 있어서 모양이 일정하게 유지된다. 주계열성의 질량과 광도 관계, 질량이 클수록 광도가 크다. 질량과 수명, 질량이 클수록 주계열의 머무는 기간이 짧아진다. 다음 적색거성 단계에서는요, 헬륨 핵융합 반응이라서 탄소, 산소까지 만들어지고요. 적색거성의 중심부에서는 헬륨 원자핵이 융합해서 탄소 원자핵을 만드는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요. 별의 중심부 온도가 충분히 높아지지 않기 때문에 탄소와 산소로 구성된 핵이 만들어지고 핵융합 반응이 멈춘다. 질량이 태양보다 매우 큰 별은요, 자, 별의 내부에서 자, 헬륨 핵융합 반응에서 탄소, 산소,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철까지 만들어집니다. 초거성 중심부는 온도가 충분히 높아지기 때문에 헬륨 핵융합 반응 이후 더 무거운 원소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요. 탄소, 산소, 규소 등 원소가 차례로 생성되고 최종적으로 철까지 만들어지고요. 초신성 폭발한 다음에 블랙홀 또는 중성자별이 된다.